뭐 금강공방입니다. 공예입니다. 그래서 뭐 대회 나가야 되겠다. 대회 나가가지고 좀 입상을 해야 알아주는구나.
음.
그러니까 공모전에 많이 준비를 해갖고 초창기 이제 서른 중반에. 그래 이제 공, 공모전에 나갔을 때 그래도 운이 좋아가 이 금속 공예니까 이게 이제 금속 공예의 장점이 뭐냐 하면 다른 재료와 같이 같이 할 수 있잖아요.
음.
나무에 뭐 은을 집어해도 되고, 어?
음.
뭐 도자기에도 뭐 금속 갈아도 되고, 금속을 할 수 있다.
음.
이게 억수로 나한테는 장점이었죠. 그래가 하여튼 출품을 하니까 이 쇼킹했는 것 같아요. 심사위원들한테. 아이고 쇼킹하다 이래가지고 또 하다 보니 막 좋은 상도 받고 이래가지고
음,
음.
그때부터 뜨기 시작했죠.
음.
음,
그 뜨고 이제 이런 데서 항상 생각하는 거는 이제 이래요. 홍보.
<laughs> 아,
<laughs> 그래가 이제 그, 그때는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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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그 홈페이지도 만들고, 예, 홈페이지도 만들어가 이제 그 전문 이제 이래가 쭉 이래 같이 했죠.
네네. 아, 홈페이지도요? 음. 네.
예. 근데 홈페이지를 또 가니까 이제 나의 한계점이 드러나는데 거기서 이제 홈페이지를 하는 업체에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같이 이제 술도 한잔 먹고 나이를 다 아니까
어.
음,
댓글이고 뭐고 다 해줄 테니까.
네.
그 난 전혀 그런 거 못 한다. 어떻게 해줄지 모르는데 그것이 다 해주겠, 해주겠다 했는데 막상 홈페이지를 또 개설해가 딱 시장해 보니까 하, 내 느낌하고 다르잖아요.
아.
음,
아무리 내가 안다 했지만 아, 이건 아닌데.
네네.
뭐 댓글 다는 거, 아, 이건, 이건 아닌데.
음.
내 이미지와 너무 달라지는 게 자꾸 달라, 달라지면서 그래가 홈페이지는 막 내가 그때 처음 만들고는 그냥 해놔보다. 그러고 이제 카페가 성행했잖아.
음,
음, 그쵸, 그쵸, 그쵸.
다음 카페, 그래가 막 카페 또 만들어가 막 이제 카페는 그거 괜찮더라고.
다음 카페, 음, 네이버 카페.
이제 막 타닥타닥 댓글도 달고 이제 그때 이제 목걸이 이런 거 만들어가 이제 인터넷으로 판매,
예,
아, 아,
인터넷 판매 제가 아 그때 어디 뭐냐 그건 브이제이 특공대, 브이제이 특공대 그 평창 올림픽 그 평창 올림픽 그 준비하는 그 프로였다.
아, 아, 네네. 거기 나오셨군요.
그러고 이후에 숯, 숯 제품들이 막 나왔어. 숯목걸이 굽고 뭐 숯잔, 뭐 숯 굽는 거 이런 게 나오면서 브이제이 특공대 탁 나와보니까 숯목걸이가 탁 거기 탁 나오고 처음이다 말이야.
아, 아,
금속이 딱 이, 이 사람들 뭐. 그래서 인터넷 들어가서 이제 주문을 하게 되죠. 그럼 이만 원, 삼만 원 주문 쭉 받아가 일주일째 주문 받아가지고 난 밤새도록 만들고 <laughs> 진짜 공장까지 한번 차릴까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,
아, 그 정도로 많이 그래도
음, 엄청 잘 됐네요.
자, 이제 공장을 차릴까? 그래서 그래 이 본인이 내가 못하는 건 내가 알고, 알고 있어. 아, 나 이러다가 쫄딱 망하면 해야지.
음,
이런 것도 간이 좀 작아요.
예, <laughs>
그래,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자 라고 이제 한 분 한 분 그런 열심히 만들어가 이제 택배로 붙이고 이래 해줬죠.
음,
한 번은 택배를 오늘 붙여야 되는데 늦어붙어 막 택배가. 그래서 그 다음 날 붙였어.
음.
붙였는데 카, 그 카페는 선생님 오늘 붙였습니까? 하면 내가
음.
네, 오늘 붙였습니다.
<laughs>
그럴 수도 있잖아요.
예, 그럴 수 있죠. 예.
뭐 택배라는 게 뭐 다 하루 동안 이틀에 들어갈 수도 있잖아.
예, 뭐 랜덤인데.
그리고 네, 붙였습니다. 그래 그 다음 날 이제 전화가 딱 오더니 선생님 무슨 택배 붙였습니까? 어, 이제 오늘 붙였는데 그래 이 우체국 택배를 붙였는데요.
습작은 예.
뭐 주, 무슨 곧장이 어디 아니 왜 그러시는데 오늘 저녁에 뭐 와이프 뭐 생, 생일인데 뭐 여자친구 생일 오늘 저녁 행사를 해야 된대.
아.
에베 그래가 소리하고 내가 사실직구를 했지.
예.
사실 저 금방 붙였거든요. <laughs> 와 진짜 이거요. 사람 하나 죽는 거 이거 그거 진짜 탁 끄어야 돼.
음.
이러시면 안 되죠.
음.
음.
왜 어제 붙였다고 거짓말 하십니까? 하, 우리도 공연하는 사람 자존심 강하잖아요.
아.
거짓말. 죽잖아. 알겠습니다. 오늘 저녁까지 주소 주십시오. 제가 배달해 드릴 테니까. 주소 받아 부산 뭐 사하구 어디 저 끝이더라고.
아.
어디 뭐더라?
음.
뭐, 뭐 택배 우체국 택배 가는 차 어디 서울 전화가 시내 어디 다 잡아가 받아가 부산까지 배 날아가가 이만 원짜리 목걸이 하나 아파트 앞에가 딱 그 경비실에 배달하고 전화 따위가 그때 아홉 시쯤 됐다 배달했습니다.
아이고. 예.
그러고 목걸이 배달 올라오는데 와 눈물이 막.
어.
아,
왜냐하면 이 한 것만 그랬는 것이 아니고 이게 이제 사람들이 만 원짜리 하나 사가는데 나를 보고 사가잖아.
네.
이렇게 만 원짜리 하나 사가도
네.
네.
그냥 길거리 니하까지 사가시면 뭐 떨어져도 그냥 뭐 치다가 버리고 이런 거는 이제 받는 사람은 알고 있잖아.
예.
아, 뭐 하나 떨어지면 수리가 계속 들어오는데 내, 내 주소도 알죠.
아, 만 원이 만 원.
그러니까 카페에서 늘 수리가 들어오는 거야.
네.
선생님 목걸이 떨어지는데 어떡하죠? 그냥 붙이세요. 막 택배 참 <laughs> 본인 부담 이래가 아, 내 부담 이래가 이러면 수리해주고 이러니까 사람이 돌아보겠는 거야.
어, 그거는 답이 없네요. 예.
진짜 이 목걸이에 대해서 내가 어떡할까. 그러면서 내가 이 보니까 아, 이 목걸이 하자도 막 생기는 거고 그냥 그냥 막 이래 가격에 내가 막 십만 원, 이십만 원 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이래 좀 찌다가 그냥 기념으로 하, 간직하다가 뭐 좀 떨어지면 막 떨어지면 되는데 이게 막 이게 아니라 도저히 스트레스 받아가 무슨 목걸이는 오늘부로 작업 하겠습니다.
음. 음.
다음 기회에 또 새롭게 이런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나가겠습니다.
음.
딱 창을 닫아봤죠.
네.
주문 중지. 안 하고는 내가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.
음.
사기꾼이 되니까.
음.
그래가 진짜 내가 느낀 게, 아, 공산품하고 이 공예품 이런 거는 좀 다르구나.
많이 다르네, 진짜.
음.
예.
진짜 공산품이 택배로 어디 인터넷 이래 하지.
음.
내가 이 손으로 만들어가 이 택배 붙이고 인터넷 하면 이게 안, 현실적으로 이게 안 되는구나.
그러니까 가격 이만 원이 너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어떤 사람, 뭐 보험 직원 이런 사람들은 좋잖아요.
네.
선물하기가. 그러니까는 뭐, 뭐, 뭐 몇백 개 이런 걸 주문 들어오니까 내가 그렇게는 뭐 합니다. 그리고 또 홍콩인가 이런 데는 뭐 습도가 우리나라 높으니까요. 숨목걸이가 하면 막 이 제, 이 제, 재섬 효과도 있잖아, 숱이.
아,
<laughs> 국제적으로 전화가 저 그 <laughs> 홍콩에 매장에 있는데 우리 한번 저 장사해 봅시다.
음.
내가 한번 홍콩까지 뭐 어떻게 하나.
그래서 이엠에스로 오네.
진짜 이게 그, 그러고는 숨목걸이를 딱 중단했죠. 중단하고 내가 가야 될 길이, 아, 지금 인터넷 뭐 카페 이런 것도 그렇고 내가 너무 이게 안 돼.
음.
나는 그냥 만들고 일하고 늘 작품을 만들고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와가지고 보고 이제 이래가요.
어, 그걸 해야 되는데.
정말 보고 이래 사가고 뭐 이렇게 교류가 돼야지.
음.
근데 뭐 인터넷에서도 보고 주문 들어가는 거 나는 그냥 그 사람들은 나를 그냥 공산품 만드는 사람, 그냥 무슨 체계적으로 다 갖춰놓고 어디 제품 생산하는 사람 이렇게 하는데 사실 나는 그냥 내 혼자 만들고 있잖아.
음. 음.
<laughs> 그래, 그러고는 쭉 접고 이제 이제 내가 이래 줄 수 있는 거는 돈은 말로 못 벌어요. 이거는 실질적으로 보면 에, 내가 내 한계점이 있어요.
음.
이렇게 내가 직접 많이 만들어서 뭐 그러니까 내가 제일 제일 지금 내가 불편한 게 뭐냐면 누님이 예를 들어 우리 제 동네 누님인데 금강공방 억수로 좋아요. 지금 조, 좋다고 소개받고 왔잖아.
네네.
그 가면 볼 것도 많고 사람도 괜찮고 막 한번 구경 가보라 이러거든요.
체험을 해볼 수 있고. 네.
그러면 그 사람 소원 받고 오잖아.
네.
항상 올 때는 생각이 뭐냐, 금속공예 하니까 금방을 생각하고 와. 그래 나도 청바지 입고 이렇게 깔끔하게 뭐 금속공예 <laughs> 아니 뭐 걔랑 뭐 저렇게 어디 뭐 하고 있겠지.
음. 음.
어?
<laughs> 아, 수염도 이렇게.
이런 이런 상상을 하고 문을 열고 툭 들어오는데 뭐 조심하면 뭐 아무것도 없잖아. 금방처럼 뭐 번쩍번쩍 빛나는 것도 아니고, 어, 뭐 자기가 생각.
어, 화로가 있을 줄 알았어요.